북유럽 신화에서 신들은 이드룬의 황금 사과로 불멸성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사과의 공급이 중단되자 오딘을 비롯한 신들은 노화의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이 위기는 신들이 인간 세계에 개입하는 능력을 약화시켰으며 신들의 권위에 심각한 도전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신화 속에서 신성과 필멸성의 경계를 탐구하는 중요한 계기로 기록됩니다. 위기를 인식한 오딘은 젊음의 사과를 관리하는 여신 이드룬을 긴급히 소집합니다. 이드룬은 아스가르드에서 가장 순수한 여신 중 하나로 그녀의 사과는 신들의 건강과 불멸을 유지하는 열쇠입니다. 신화학자들은 이드룬의 역할을 식물과 생명의 신성한 수호자로 해석하며 그녀의 사과가 단순한 과일이 아닌 우주의 생명력을 상징한다고 설명합니다. 이드룬은 아스가르드 중심부에 위치한 신성한 과수원을 관리합니다. 이 과수원에는 황금 사과나무가 자라고 있으며 마법의 샘물로 관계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사과나무는 100년에 한 번 열매를 맺으며 그 열매는 신들에게 영원한 젊음을 선사합니다. 이드룬은 나무를 보호하고 수확을 관리하는 의식을 치르며 이 과정은 신들의 불멸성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요툰헤임의 거인 티아지는 신들의 불멸성의 기밀을 탐내며 이드룬의 사과를 훔칠 계획을 세웁니다. 고대 문헌에 따르면 티아지는 변장과 마법의 달인이었으며 신들과의 오랜 적대 관계를 바탕으로 복수를 꿈꿨습니다. 그의 음모는 신들의 세계에 큰 위협이 되었으며 이드룬은 그의 존재를 감지하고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티아지는 마법의 안개를 일으켜 과수원에 접근합니다. 그러나 이드룬은 그의 계략을 눈치채고 강력한 방어 결계를 펼칩니다. 신화학자들은 이드룬의 결계가 자연의 힘을 활용한 것으로 해석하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관리자가 아닌 강력한 여신임을 보여줍니다. 티아지의 실패는 신들의 불멸성이 얼마나 잘 보호받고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장난의 신 로키는 티아지와 결탁해 이드룬을 유인합니다. 고대 사료에 따르면 로키는 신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그의 배신은 신화 속에서 가장 큰 갈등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로키의 행동은 신들의 세계에 혼란을 불러일으키며 이드룬과 사과나무의 안전을 위협합니다. 로키의 계략으로 이드룬은 티아지에게 납치되고 황금 사과나무는 사라집니다. 이 사건은 북유럽 신화에서 가장 극적인 전환점 중 하나로 신들의 불멸성이 위협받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학자들은 이 사건을 신들의 약점과 인간성의 교차점으로 해석하며 이드룬의 부재가 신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분석합니다. 이드룬의 부재로 신들은 급격히 노화되기 시작합니다. 오딘의 지혜와 토르의 힘도 약해지며 신들의 세계는 혼란에 빠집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이 시기는 신들이 인간 세계에 대한 통제력을 잃은 시기로 묘사됩니다.
이 위기는 신들의 불멸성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연구됩니다. 토르와 헤임달은 이드룬을 구출하기 위해 거인의 영토로 떠납니다. 고대 문헌은 이 여정을 신들의 결단력과 희생을 상징하는 사례로 기록합니다. 토르의 망치와 헤임달의 경계의식은 이드룬을 찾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구출 작전은 신들의 단결과 불멸성 회복을 위한 마지막 희망이 됩니다. 이드룬이 구출되고 사과나무가 복원되자 신들의 젊음과 힘이 되살아납니다. 이 사건은 북유럽 신화에서 질서의 회복을 상징하며 신들의 불멸성이 재확립되는 순간으로 기록됩니다. 로키는 그의 배신에 대한 처벌을 받고 이드룬은 다시 한번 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수호자가 됩니다. 이 이야기는 생명의 순환과 신성한 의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